바울은 하나님의 의를 지금 설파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설명하여서 그 의 앞에서 벨릭스가 자신을 비추어 볼 수 있도록 해 주었던 것입니다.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가 무엇인지를 설명함과 동시에 그것을 듣는 이 벨릭스가 하나님의 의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회개케 하기 위함이 <coughs> 목적이기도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바울이요, 하나님의 의를 가장 잘 설명한 책이 있습니다. 그 책이 어디냐면 로마서입니다. 이 로마서는 이 바울이 하나님의 의를 가장 잘 설명한 이 책인데요. 이 로마서의 1장부터 16장까지를 자세히 보면 <coughs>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면서 바울이 쭉 풀어가는 게 있어요. 하나님의 의가 있을 때 인간이 죄인임을 3장까지 가르쳐주고요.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있을 때 인간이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5장까지 가르쳐주고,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있을 때 인간이 어떻게 성결하게 되는지를 8장까지 가르쳐주고요. 하나님의 의가 있을 때 그 성결 안에서 어떻게 성령 충만할 수 있는지를 11장까지 가르쳐주고요. 하나님의 의가 있을 때 그 안에서 성령 충만한 자가 어떻게 봉사와 헌신을 할 수 있는지 마지막 장까지 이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입니다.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, 그리고 그 로마인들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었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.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죄가 드러나고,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구원함을 받고, 하나님의 의 앞에 우리를 가져다 놓을 때 우리가 성결을 경험하고, 하나님의 의 앞에 우리를 가져다 놓을 때 성령 충만해지고, 하나님의 의 앞에 우리를 가져다 놓을 때 우리의 봉사와 헌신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이 바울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요, 구원받고도 우리 자신을 날마다 하나님의 의 앞에 드러내 놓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성결할 수 없는 자입니다. 우리가 구원받고도 하나님의 의 앞에 우리를 드러내 놓지 않으면 우리는 말로만 성령 충만, 성령 충만하지만 성령 충만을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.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? 구원받은 자 마음 안에는 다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는데요, 그 내주하고 계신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. 그런데요, 그 성령 충만은 언제 가능하냐면 하나님의 의의 빛 아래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고, 나는 무능한 자라고, 나는 연약한 자라고 내가 엎드리고 굴복할 때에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나를 지배해 가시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의 의 앞에 우리를 드러내 놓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날 때는 항상 같이 따라오는 게 있어요. 죄에 대한 고백입니다. 그 고백은 언제 나옵니까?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비출 때 나오는 거예요.
그리고 이 바울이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비춰질 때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담기 위하여, 그리고 그 의를 전하기 위하여 궁극적으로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오늘 바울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의를 그 유다 총독, 세상 살아가는 사람의 표본인 벨릭스에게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이 바울이 얘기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의 두 번째 핵심이 뭐냐? 그것은 절제입니다. 여러분, 절제라고 하는 것은 뭐 하는 거죠? 내가 하지 않는 거죠. 그리고 원어에 보면 이 절제라고 하는 말은 잘라내는 것을 의미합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의와 절제라고 하는 것은 맞물려 있어요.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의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됐을 때 하나님이 원치 않는 우리의 못난 모습들, 죄된 모습들이 드러나잖아요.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절제해야 돼요. 그것을 잘라내야 돼요. 이것이 예수 믿는 거라는 거예요. 이해되십니까? 저는 오늘 이 바울 사도에게 너무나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주제를 가지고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예수 믿는 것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. 예수 믿는 것은 그냥 기도하고 성경만 읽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예수 믿는 것은 어떤 신유만 드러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. 하나님 앞에 나왔으면 하나님의 의의 빛 가운데 우리를 드러내야 되고, 내가 이렇게 무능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들을 잘라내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것들을 잘라낼 수 있을 때 뭐가 오는 거예요? 변화가 오는 거예요. 그것을 잘라낼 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냥 기도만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. 기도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죠. 뭐를 가르쳐 주세요? 잘라야 될 것들을, 버려야 될 것들을, 포기해야 될 것들을 가르쳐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 두 번째로 중요한 주제가 뭐냐면 절제라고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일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교사들에게 그렇게 물어봤습니다. 절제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고. 몇 사람에게 물어봤더니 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걸 얘기하죠. 절제하지 못하는 것들. 탐욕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. 그렇죠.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욕심들 절제할 수 없잖아요. 근데 내 힘으로는 못 잘라내요. 그런데 하나님의 의 가운데 드러났을 때 내 안에 있는 그 욕심, 탐욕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의 안에서 잘라낼 수 있어요. 내 힘으로는 잘라낼 수 없어요. 내 능력으로는 포기할 수 없어요.
여러분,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이 어떻게 내 힘으로 잘라낼 수 있어요? 없습니다. 그것은 하나님의 의 가운데 지속적으로 들어와야 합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의로운 빛으로 나를 비추어내야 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, 나는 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의 가운데 들어와 보니까 세상의 것들이 다 무의미합니다. 하나님, 저 천국만이 소망이 있는 것을 압니다. 하나님, 정말 내 안에서 욕심 부렸던 거 다 용서해 주십시오. 잘라내는 거예요. 왜 신앙의 성장이 없습니까? 왜 내 마음속에서 예수를 닮아간다라고 하는 확신이 없습니까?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빛 가운데, 의 가운데 우리를 드러내지 않기 때문이고, 또 드러냈어도 잘라야 될 것들을 자르지 않기 때문입니다. 오늘 이 바울 사도는 이렇게 담대하게 담대하게 벨릭스 앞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